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국일제지 당일 거래 상위 오 위, 어, 시가총액 사천삼백억 원인데 구 점 영칠 퍼센트 상승했죠. 국일제지 마지막에 어, 좀 신기한 모습이 있어서 이거 같이 호가창으로 살펴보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보면은 거래대금이 이렇게 터지고 동시호가 때는 되돌아왔죠. 그래서 좀 되게 특이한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호가창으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국일제지 이제 호가창 모습이고요. 어, 이 분 정도 남겨놓고 순간적으로 급등을 했죠. 그래서 삼십 분 봉을 보면은 이런 상태인데 호가창을 한번 보겠습니다. 최강도 지금 백사 퍼센트이고 어, 장 막판에 이렇게 거래가 많이 일어나고 있죠. 빠르게 지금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 사천오십에 십일만 주가 있고요. 약 그렇게 급등을 한 다음에 동시호가 때 되돌아온 거는 어, 여기 위에 받치는 물량, 매도 물량이 어, 순간적으로 깨졌을 때 그렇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물량들이 이렇게 다 채워져 있었다면은 어, 그렇게까지 급등이 나오지 않았을 텐데 어, 순간적으로 시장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위에 물량들을 다 뚫었기 때문에 그런 희한한 모습이 나왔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우리가 하나 유추할 수 있는 거는 그렇게 위에 매도 호가를 뚫어버릴, 순간적이지만 그렇게 뚫어버렸던 거는 어, 매수세가 살아있다는 거를 방증하기 때문에 어, 지금 들어오죠. 순간적으로 몇만 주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뚫어버렸습니다. 어, 그런 현상이 있었던 거는 어, 매수세가 있기 때문에 다음날에도 어, 매매를 할 수 있겠죠. 왜냐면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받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시장가 매수가 들어오는 거고, 와, 삼십만 주 그냥 사버리네요, 다. 뭐 약간 뭐 몇 초 걸릴 것도 없이 그냥 순식간에 다 사버렸습니다. 여기 십만 주인데 이것도 그냥 순식간에 다 사버리네요. 그래서 이런 매수세가 있어서 어, 잘하면 그냥 상한가로도 갈 수 있을 정도의 힘을 보여주고 있는데, 동시호가 때 들어가면서 이 상승폭을 다 반납을 하죠. 근데 이렇게 장 막판에 이런 매수세를 봤다는 거는 어, 다음 날에도 어, 보수적으로 생각해도 일주일 안에는 어, 충분히 지금 등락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그런 매수세가 있거든요. 그래서 타점만 잘 잡아서 매수한다면은 어, 수익 볼 수 있는 어, 그런 지금 투자 심리가 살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가 매수가 크게 크게 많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하루 만에 끝날 게 아니라 연속성이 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장 막판에 샀다는 건 다음날을 준비하기 위해서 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음. 국일제지 기사도 이렇게 나왔는데요. 어, 팔 퍼센트대 급등 이어 엑사이엔씨 상승. 그래서 그래핀 관련주고 기술 보호를 위해 논란에 일일이 대응하지 않을 방침이라고 회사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해서 이제 시간의 단일가를 봤는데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태로 어, 종료가 되었고요. 투자자는 외국인 기관 계속해서 매, 매도하고 있습니다. 관련주들 이제 엑사이엔씨, 크리스탈 신소재 이렇게 다 상승을 해줬고요. 어, 이런 거는 이제 시장 대비 이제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장은 이제 하락을 해서 거의 이제 보합 마감을 했지만 이렇게 개별 종목들 중에 어, 관련 이제 모멘텀이 살아있는 종목들은 어, 이렇게 상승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시장 지수보다 강한 종목은 눈여겨보고서 매매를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여기 보면은 삼천 대략 육백 원 정도에서 계속 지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다 이제 박스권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단기로 상승한다면 사천구백 원까지는 한번 찍을 수도 있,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가장 이제 신기한 거를 봤으니까 어, 장 초반에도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왔거든요. 그럼 이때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열 시 삼 분이고요. 분봉을 보면은 이제 여기서 한번 상승을 해주는데 어, 여기 돌파하기 직전에 개미꼬시기가 들어왔습니다. 사천주가 들어오고 어, 이렇게 이어서 연속으로 큰 물량들이 들어오는 거는 좋은 현상입니다. 이게 한번 사천주 들어오고 그 뒤로 이어서 안 들어온다면은 그거는 이제 개미꼬시기인데, 뭐 만주도 이렇게 들어오고 연속해서 지금 큰 물량들이 들어오잖아요. 이런 거는 개미꼬시기가 있다 하더라도 좋은 호가창 매수세의 모습인 겁니다. 체열 강도가 이제 백 퍼센트를 이제 돌파했죠. 백일 퍼센트 되고. 그래서 한번 매수가 들어올 때 같이 사는 뭐 몇만 주, 몇천 주 금액으로 계산하면은 이제 삼백만 원, 뭐 삼천만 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매수세가 같이 들어온다면은 어, 나 혼자 사는 게 아니라 다 같이 같이 사는 거기 때문에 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거의 고점 다가오는 그런데도 매수세가 죽지 않고 어, 계속 들어오고 있죠. 이제 이만 주 들어왔고 또 이렇게 들어오죠. 만 주 이렇게 물량 쌓이면서 계속 뚫어주잖아요. 이런 흐름은 좋은 흐름입니다. 매수세가 끊기지 않고 빠르게 큰 물량들이 계속 들어오는 거는 어, 그때는 이제 같이 매매를 해줘야죠. 그래서 이렇게 뚫어주는 모습이 이제 일 차 돌파가 나오는 자리에서 지금 호가창을 보고 있는 거고요. 어, 단기 고점 어딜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기 삼천구백 원을 이제 뚫어주느냐 안 뚫어주느냐, 여기 맞고 이제 저항 역할을 해주고 떨어지느냐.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차 상승은 열 시 십육 분에 일어났습니다. 여기 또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여기도 상승 시작하려고 할 때 보니까 매수세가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죠. 지금 칠 퍼센트 정도 등락 상승한 상태고요. 종목이 거래가 이렇게 활발히 일어나고 매수세가 들어오는 종목은 어, 수익 볼 기회가 손실보다 훨씬 큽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많은 사람들이 위로 사는 그런 종목에서 매매를 하는 게 중요하고요. 여기도 보면 이제 사천백 원이 또 큰 물량이 걸려 있습니다. 이런 게 다 의미 있는 지지와 저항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여기에 가격이 가장 큰 물량이 걸렸으니까 아무래도 벽이 생긴다면은 여기서 첫 일 차적인 벽이 생기겠죠. 그래서 처음에 여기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하다가 다시 이제 돌파를 할 수 있는 거고, 뭐 한 번에 사천백 원을 돌파를 할 수 있는 거고, 하지만 바로 뚫기는 힘듭니다. 이런 상태에서는 이제 단기적으로 맞고 저항 역할을 한번 해줄 가능성이 가장 높고요. 이제 이런 사천백 원 밑에서 좀 버텨주다가 돌파가 일어나면은 또 순식간에 사천이백 원까지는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서 힘들게 다다다닥 사가지고 올라와서 사천백 원에서 바로 뚫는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이제 한 번은 여기 고점 찍고 내려와서 다시 조정을 거친 다음에 사천백 원 다가갈 때쯤 이제 돌파 매수로 사천백 원이 브이아이였네요. 그래서 결과를 보면은, 어, 사천백 원에서 브이아이 걸린 다음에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하락을 하고 지금 그 장 막판에 사천백 원을 그냥 한 번에 뚫어주었는데, 이런 자리는 의미 있는 지지와 저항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넓게 보면은 이런 데서 저항 역할을 해준 걸 알 수 있죠. 여기도 단기적으로 뚫었지만은 맞고 떨어지고, 여기도 시초가쯤에, 그 다음에 여기도 떨어졌을 때 여기 딱 지지 받고 바로 올라갔죠. 여기도 단기적으로 지지를 받고 올라가고, 사천백 원이 의미 있는 가격이고요. 박스권으로 보면은 지금 국일제지가 여기서 이렇게 많이 올라왔잖아요. 이제 종목의 기대감이 사라질 경우에는 이제 하락폭이 커서, 어, 길게 가져가면은, 어, 좀 위험할 수도 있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박스권 여기 상단이 사천구백 원까지는 어, 한번 또 상승해 줄 수 있거든요. 그럼 이 폭이 상당히 있기 때문에, 어, 손익비도 좀 괜찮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자리에서 종가 베팅 하는 사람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 어, 개인적으로는 좀 괜찮아 보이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